수출실적 명세서 작성자의 부가세 신고서 작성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시면 우리 수출 신고 필증을 줬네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출 신고 번호죠. 그리고 우리가 입력할 게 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품명이 있어요. 퓨어쿨. 이것은 아마 청정기인 것 같아요. 공기청정기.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에 금액이 있죠. 결제 금액 48번 15,000달러인 것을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환율 내역을 줬어요. 7월 10일, 7월 15일, 7월 20일. 자료 설명 보시면 7월 10일은 우리 수출 계약일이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15일은 전액 환가로, 원화로 환가했다고 돼 있죠. 이때 달러가 입금됐나 봅니다. 그러면서 7월 20일이 선적일이 되는 거예요. 이전에 우리 선적일 전에 입금됐어요. 그러면 환가했으면 환가한 금액이 과세표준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평가 문제 보시면 자료 2와 7월 15일 거래자료를 참고하여 선적일의 거래자를 입력하셔 이렇게 됐죠. 결국 회계 처리할 적에 부가세 과세 표준을 하느냐 아니면 기업의 기준에 따라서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회계 처리가 틀려집니다. 이것은 전산세무 2급이나 전산세무 1급에서 종종 나오죠. 근데 이 문제에서는 별 얘기 없으니까 부가세 과세 표준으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고 2기 부가세 예정 신고서에 반영하는 문제입니다. 제일 먼저 말게 우리 일반전표 입력 7월 15일 날 보시면 이렇게 있죠. 7월 15일 날 차변에 보통예금 입금됐어요. 그쵸? 1815만원. 결국 요게 7월 15일 환율로 적용한 거예요. 그 다음에 선수금으로 잡았죠. 1815만원. 요것에 대해서 이제 메인 매출 전표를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7월 20일 날, 유형은 직수출이죠. 그래서 16번 수출, 그 다음에 퓨어 품명 입력하시고 COOL 입력하시고 수량 단가 없고 공가액은 과세 표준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1815만원. 별 얘기 없을 경우 과세 표준으로 회계 처리해도 문제 없어요. 근데 이제 만약 전산세무 2급이면 기업의 기준 따라 회계 처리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선적일 환율로 처리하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거래처는 어딥니까? 블루죠? 블루 치고 엔터 쳐보세요. 네, 블루 컴퍼니 리미티드 이렇게 있죠. 네, 분개 유형은 이것은 혼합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혼합. 그러면 대변에 제품 매출이 되는 거죠. 동시에 차변의 선수금을 제거하시면 되는 거죠. 선수금 259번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하고 그 다음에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시면 되는 거죠. 수출 실적 명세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2기 예정 신고 기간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07월부터 09월까지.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상단에 불러오기가 없네요. 그러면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조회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조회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7월 9일, 7월하고 9월달에다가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071, 우리 7일, 그 다음에 12, 18, 00, 55, 8, 5, 7, 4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선적 일자는 당기 언제 언제입니까? 07월 20일. 그 다음에 통화 코드는 USD. F2를 이용해 갖고 한번 미국 쳐보세요. 미국. 그러면 USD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환율은 선적 7월 10일 날 원화로 환가한 환율이죠. 1210원. 그리고 외화는 얼마입니까? 15,000달러 이렇게 돼 있죠. 15,000달러. 그럼 원화 1815만원 이렇게 된다는 거. 그리고 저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장. 저장 항목이 없네요. 그러면 나오시면 되는 거죠. 그럼 자동 저장됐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부가세 신고서 클릭하시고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07월 1일서부터 09월 30일 날 정기신고 하시면 여기에 기타분에 있죠. 영세율 기타분에 1815만원 반영되어 있는 게 확인되십니다. 그리고 작성 서식 보시면 수출실적명세서 이렇게 있죠.